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류 육천 년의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슬픈 날이 언제라고 물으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도 가장 슬픈 날은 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바로 그 날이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인류 역사에서 가장 복되고 기쁜 날은 언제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모든 사망과 악한 사단의 권세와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바로 부활절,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이 왜 우리에게, 모든 이들에게 복되고 즐거운 날일까요? 왜 이 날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영원한 소망이 될까요? 그건 우리의 기쁨의 보증이 되어주시는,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그 사건, 그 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과 그분의 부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니라. 아멘. 여러분, 죽은 자의 부활이 이건 있을 거라는 거죠. 죽은 자의 부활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멘. 사망이 한 사람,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이 땅에 사망이 왔듯이 아담의 후손들은 모두 다 그 육체가 죽게 되었듯이 반대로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을 얻게 되는 부활도 먼저 그 부활의 문을 여신 분이 있고 그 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 그 예수님을 모든 믿는 자가 그 부활의 문을 통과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 먼저 예언을 말씀을 하셨죠. 구약에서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 그 부활, 부활하셔서 영광 가운데 들어가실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 당신께서도 직접 자신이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뭐뭐이다 라고 하는 이 문장의, 문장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일곱 차례 이야기를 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고 진리요 어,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곱 번 예수님 자기 자신의 어떤 정체성에 대해서 어떠한 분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나는 뭐뭐이다라고 하는 것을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라고 말하는데, 이 나는 뭐뭐이다라고 할 때 이 동사가 현재 능동 직설법 형태로 쓰였습니다. 뭐 기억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의미가 뭔지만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이건 뭐냐? 이 예수님이 나는 뭐뭐이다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으로 제안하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부활과 생명은 그 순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먼 미래의 내일도 언제나 주님이 부활되어 주시고 생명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과거에도 오늘도 앞으로도 변함없는 부활과 생명이 되어 주셔서 그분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가 그 부활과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이 있죠. 오늘 바로 본문 속에 마르다의 이야기를 통해서입니다. 알다시피 예수님이 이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나사로가 사는 동네로 옵니다. 근데 오다가 또 다른 한 에피소드가 있게 되고, 그래서 시간이 지체해서 예수님이 늦게 도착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도착하셨을 때에는 그 병들어 죽게 됐다라고 한 나사로가 이미 죽었어요. 그래서 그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오시니까 마르다가, 아니 예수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좀 더 일찍 오셨더라면, 오빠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라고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바로 그 마르다의 이 말에 예수님이 오늘 본문 이십오, 이십육 절을 말씀하신 거죠. 우리 다시 한번 이 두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미래에도 나는 이 부활과 생명을 줄 수 있고 줄 것인데, 여기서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됨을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 마르다를 향하여서 나, 내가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 됨을 네가 믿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마르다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마르다의 대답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얼핏 생각했을 때에는 멋진 신앙의 고백을 한 것처럼 여길 수 있겠지만은 이 마르다의 고백 가운데에서는 예수님, 예수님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나는 믿어요. 주님이 구원자 그리스도라는 거는 믿지만은 그런데 우리 오빠는 벌써 죽었어요. 우리 오빠는 벌써 죽어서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이미 죽었는데 주님이 어떻게 하실 수 있겠어요? 라고 하는 그 의미가 담긴 대답이죠. 마르다의 믿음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있었지만은 그 신이라고 하는 그 인식 가운데에서는 그 신도 못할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긴 거예요. 그리고 예수, 뭐 진짜 부활이 있겠지만은 그 부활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아니고 먼 훗날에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언젠가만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러니까 육체는 죽지만은 죽는다 해도 영적인 생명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는 생명을 죽음 뒤에도, 육체의 죽음 뒤에도 누린다는 거예요. 어떠한 자가요? 부활과 상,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는 자가. 그 믿는 자가 지금 죽어도 끝이 아니고 살게 되고 궁극적으로 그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육체가 살아있는 자 또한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됐어요. 그럼 지금 죽어도 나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이 되어 있고, 내일 죽어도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는 약속이 되어 있고, 일 년 뒤든 오 년 뒤든 백 년 뒤에 죽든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놀라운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고 끊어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들어간 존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는 자는 우리는 시한부 인생이지만은, 네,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우리는 그런 존재지만은, 하지만은 그 시한부 인생 가운데서 우리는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길이 놓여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만들어 놓으시고 이루어 주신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은, 우리 육체의 죽음은 영원한 죽음을 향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가는 그 부활의 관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할 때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에게는 이 확신이 있죠. 내가 죽든 살든 우리는 하나님과 끊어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내 육체가 죽더라도 나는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는 거고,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나를 붙드시고 나의 참 생명과 그리고 부활 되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모든 자는 하나님과 끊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어떠한 고난, 고통, 절망, 억울함, 어떤 것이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살아있음도 죽음도 끊어질 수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보증한 사건이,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 생명됨을 보여주고 증명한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이에요. 이 말씀을 하신 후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죽은 가운데 살리십니다. 십일 장 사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아멘. 여러분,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셨는데 어떻게 됐죠? 손과 발은 천으로 감겨져 있고 얼굴도 천으로 감겨져 있는데 누가 봐도 무덤에 죽은 지 삼 일이 지난, 썩어서 냄새가 났던 그 시체가 걸어서 붕대에 감긴 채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사건이지만 그 사건, 그 현장을 목격했던 사람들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만 그 죽음, 죽은 지 사흘이 되어서 다시 살아날 어떤 기미도 보이지 않고 이미 시체 썩은 내가 나는 그 상황이지만은 그 사흘이 지난 나사로의 육체의 죽음도, 또 반대로 육체가 살아있든 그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은 생과 사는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예수님의 부활은 그렇게 큰 능력과 우리의 인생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셔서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과거 일로 끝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먼 장래에 일어난 일로 우리가 여길 것도 아닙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에고 에이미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랬고 지금 오늘 여기 이 순간에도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됨은 오늘 우리를 살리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천 년 전 과거의 사건으로만 끝난 것도 아니고 오늘 우리의 문제와 상황과 역경을 이기게 하는 능력임을 잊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언젠가 천국 가겠지, 이렇게 막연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지금도 오늘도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그 주님이 마르다에게 물어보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계세요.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이것을 믿느냐? 너는 정말 나의 부활과 생명됨을 믿느냐? 나의 부활과 이 생명됨은 과거에만 끝난 것도 아니고 내일의 문제만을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너의 삶 가운데에도 나는 여전히 너의 가정, 너의 어떤 아픔, 너의 모든 상황과 너의 어려움을 다스리고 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묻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어떤 믿음으로 오늘을 보내고 계십니까? 부활 신앙은 죽음 이후의 소망만이 아닙니다. 오늘 나를 살게 하는 능력입니다. 오늘을 살게 하는 능력입니다. 오늘을 만약에 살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나의 상황, 나의 마음의 어떤 감정의 상태를 우리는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그 생명을 바라봅시다. 그 은혜를 누립시다. 주께 맡기는 자 주님께서 반드시 책임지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다짐하길 소망합니다. 아까 찬양대가 나와서 드린 칸타타 찬양, 여러분 그냥 우리의 귀에 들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또 하나의 어떤 스토리로 끝나지 말고 오늘 우리를 살게 하는 우리의 또 신앙의 고백, 우리가 붙드는 복음의 능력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부활의, 부활의 주님을 노래하고 그 생명의 능력을 기쁨으로 선포하며 우리 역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갑시다. 입술로만이 아니라 찬양과 삶으로 고백하는 오늘로 부활 신앙을 살아가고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하는 질문 가운데에서 네 주님, 저는 주님의 부활과 생명됨을 믿습니다. 지금의 나의 모든 일들, 모든 문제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내 삶에 얽히고 설킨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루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끌어갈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다짐과 고백으로 오늘 부활절을 또 살아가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